속도 한번 내보겠습니다. 세차게 엔진이 돌아가고요. 금방 속도가 붙네요. 브레이크 한번 밟아볼게요. 브레이크를 밟았더니 안전벨트가 제 몸을 꽉 채워줍니다. 지금 케이블이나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갈 정도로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부드럽게 가다가 잡아보겠습니다. 시트에 몸을 쫙 따라 붙여주네요. 아이고, 아주 세차게 잘 나갑니다. 뭐 금방 이 속도가 돼버리네요. 헐. 그리고 지면을 쫙 잡고 잘 갑니다. 뭐랄까요, 제 마음이 에어서스펜션이 있으니까 지면에 이런저런 그 요철이나 이런 것들을 잘 커버해 줄 것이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훨씬 운전이 더 잘 되는데요. 예, 소파같이 편하고 노면 충격 별로 안 올라오고,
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이렇게 또 고속도로 가니까 길이 좋으니까 속도 잘 줄고요. 컨티넨탈 타이어 어, 꽤 좋네요. 어, 이 큰 덩치를 싹싹 잘 멈춰주네요.